네, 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태성입니다. 아, 제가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기함이죠. 네, AMG GT 육십삼 S 모델을 주행하고 있습니다. 벤츠에서 가장 상위 클래스, 그러니까 퍼포먼스적으로 항상 그래왔는데 최근에는 럭셔리의 세단까지 모든 장르를 섭렵하고 있는 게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AMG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좀 궁금했어요. 제가 한 오 년 전까지는 AMG 모델을 좀 탔었는데 최근에는 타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네, 용인 에버랜드 서킷도 지금 AMG 스피드웨이로 바뀌어져 있죠. 상당히 한국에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게 바로 현재 벤츠의 AMG 모델들인데, 뭐 얼마 전에 용인에서 또 행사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오늘 좀 공도를 달리면서 이 차량에 대한 좀 여러 가지 특장점, 그리고 저는 가장 궁금한 게 무려 신차가 이억 사천구백만 원짜리 세단, 세단인데 이억 사천구백만 원이다. 과연 이 차량의 퍼포먼스가 어떨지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 저는 지금 컴포트 모드로 현재 올림픽대로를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기어가 구 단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구 단 무려.
약 삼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어, 근데 기어 변속이 상당히 좀 자주 하네요. 어, 아무래도 이 차량도 무게가 워낙 무겁고, 그리고 연비를 좀 고려를 해야 되다 보니까 기어비가, 어, 어느 정도 좀 촘촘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칠 단에서 아마 최고속이 찍힐 것 같은데 팔 단, 구 단은 거의 항속 모드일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주행을 할 때 연비를 좀 잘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팔 단과 구 단 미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의 제원을 잠시 설명을 드리면, 마력은 무려 육백삼십구 마력, 즉 페라리에서 얼마 전에 나온 페라리 로마보다 무려 이십 마력이 높습니다. 하지만 무게가 좀 이 차가 무겁죠. 무려 무게가 이천백이십 킬로그램이나 나갑니다. 즉 마력은 충분한데 과연 이 무거운 등치를 얼마나 즐겁게 운전할 수 있느냐가 오늘 주행하는 데 있어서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제로백은 무려 삼 점 이 초. 와, 요즘 정말 제로백 삼 초대는 누구나 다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네, 웬만한 데 가서는 명함을 못 내밀 것 같아요. 아무튼 제로백 삼 점 이 초의 무시무시한 성능을 지금 나타내는 차량인데, 현재는 올림픽대로를 그냥 편안하게 컴포트 모드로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느껴지는 게, 제가 지금 현재 올림픽대로 구 단 기어로 약 한 팔십 킬로미터대 속도로 가고 있는데, 어, 느껴져요. 뭐가 느껴지냐면 엑셀을 조금만 밟으면 어, 나 달릴 준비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엑셀을 꾹 한번 밟아봐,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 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물론, 어, 차량의 파워가 그만큼 충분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악셀을 조금만 누르고 있어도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자료를 찾다가 한 가지 놀란 사실. <laughs> 이 차 출고가가 무려 이억 사천구백만 원인데 어느 사이트에 나와 있더라고요. 엔진값만 무려 일억 삼천만 원이다. 무려 일억 삼천만 원. 그러니까 이 차량은 지금 육십삼 에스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 단계의 모델도 있죠. 삼천 씨씨 터보 모델도 있는데 거의 그 차량 가격만큼의 네, 엔진이 지금 저 앞에 브이팔 트윈터보, 아, 벤츠는 바이터보라고 하죠.
약 팔 킬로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바이터보 엔진이 이 앞쪽에 네, 자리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차량은 프론트 엔진의 리어 휠 구동 방식이고요. 에프아이 방식이죠. 그래서 저는 뭐 에프아이 방식도 예전에 많이 탔었기 때문에 운전에 대해서는 좀 편하게 다가오는 것 같고요.
약 삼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아직은 뭐 천천히 네, 올림픽대로를 유유자적 모드로 다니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어, 이 차의 무게가 이 톤이라고 라는 것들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컴포트 모드에서는, 어, 모든 것이 편안하고, 그리고 또, 어, 다른 것보다 엔진의 출력 자체가 워낙 파워풀하기 때문에 네, 전혀 부담이 없어요. 전혀. 아, 그리고 서스펜션도 역시 부드럽고 좋네요. 컴포트 모드에서는. 이게 에어 서스펜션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떤 도로의 환경이나 이런 것들에 실시간적으로 잘 대응을 해주고, 그런 부분들을 운전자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을 만큼 잘 세팅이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자, 저는 일단 이 차주분이 네, 왜 이 차를 선택했는지를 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예전에 이 차 전에 타셨던 세단 모델이 알에스 세븐, 네, 알에스 세븐도 워낙 좋은 차죠. 그래서 그 다음 차량으로 알에스 세븐 신형을 기다리실 정도로 알에스 세븐을 상당히 만족을 하고 계셨는데, 중요한 건 국내 출시가 안 됐죠. 네, 그러다 보니까 기다림에 지쳐서 어떤 모델을 좀 해볼까 하다가 선택하신 모델이 이 모델이라고 합니다. 무려 AMG GT 육십삼 S 모델을요. 자, 결국 이런 차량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평상시에 출퇴근도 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장거리, 뭐 공항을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네, 주변 관광을 다닐 수도 있겠죠. 그럴 때 중요한 요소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의 운전이 편해야 되고, 두 번째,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넉넉해야 된다. 이런 조건들을 따지다 보니까 네, 이분께서는 바로 이 모델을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어, 저기 AMG 육십삼 S 모델. <laughs> 아, 에스 육십삼. 저 모델은 에스 육십삼 AMG 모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주분께서는 워낙 이 차량의 지금 만족도가 정말 높으시대요. 그러니까 알에스 세븐을 그분의 표현에 의하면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정말 만족하고 탔었다. 하지만 이 차는 지금 백 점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만큼 즐거운 드라이빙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일단 운전 자체가 너무 편안하고요. 두 번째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 자체도 워낙 넉넉하고, 특히나 지금 뒤에 트렁크가 약간 루프 백 스타일인데 거기에 뒷좌석을 접게 되면은 짐을 정말 충분히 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이 얼마나 편리하냐. 네, 바로 이 다이얼 모드 보이시죠? 바로 이쪽 다이얼 모드로 네, 바로바로 주행 퍼포먼스를 바꿀 수가 있어요. 즉, 컴포트 모드에서 다이얼만 살짝 돌리면 스포츠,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 와, 배기음부터 <laughs> 바뀌네. 자, 그리고 바로 레이스 모드까지 있는 차량이 바로 이 AMG GT 육십삼 S 모델입니다.
The weak like keep you got me twisted. The weak like keep you got me twisted. The weak like keep you got me.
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Through the wind and fire, we try to hold on. We built this ship together, searching for.